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길잡이 수학학원의 수박티입니다. 오늘은 고등수학 상 어, 이 차 부등식 첫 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 차 부등식과 이차 함수의 관계, 다음 이 차 부등식 푸는 방법, 그 다음 이 차 부등식의 작성법까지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 차 부등식과 이차 함수의 관계로 가보겠습니다. 일단 이 차 부등식이 뭐냐? 부등식이니까 뭐가 있어야 돼요? 부등호가 있어야 되겠죠? 그죠? 부등호 네 가지. 뭐 크다, 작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요 네 가지가 일단 있어야 될 거고요. 그래서 부등식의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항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뭐 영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영보다 작다, 영보다 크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 식이 나와 있을 때 좌변. 그죠? 그랬을 때 이 좌변이 x에 대한 어떤 식이다? 이 차식으로 나와 있으면 얘가 이 차 부등식이다. 그러니까 좌변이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뭐 크다, 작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애들을 이 차 부등식이라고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어려운 거 없죠? 자, 그럼 이 차 부등식을 구해야 하는데 이 이 차 부등식은요, 이 차 함수의 그래프를 가지고 문제를 풀어요. 자, 그 말이 뭔 말이냐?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 영보다 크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면 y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의 그래프를 일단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영보다 크댔죠. 근데 얘가 누구랑 같다고? y랑 같다며. 그럼 얘가 영보다 크다는 얘기는 y가 영보다 크다는 얘기죠. 한마디로 얘는 y 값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만약에 이렇게 생겼다. 그러면 y가 영보다 큰 구간을 찾는 거예요. 자, y가 영보다 큰 거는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이죠. 그죠? 어, 그러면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면 알파보다 x값이 작은 애들은 다 영보다 크고요. 또 x의 값이 알파보다 큰 애들이 다 영보다 크죠. 이 y값들이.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이 점의 y값, 이 점의 y값, 이 점의 y값 다 베타보다 크고요. 여기 있는 y, x값 다 구해보면 알파보다는 작아요. 그죠? 그런 식으로 이 차 부등식의 해를 구하려면 이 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서 영보다 크다 하면 어떻게 된다고? y가 영보다 큰 값의 범위를 구하는 거고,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 영보다 작다 했으면 이 부분이 영보다 작다는데 얘가 y랑 같으니까 곧 y가 영보다 작은 구간, y가 영보다 작은 값의 x 범위를 구하면, x 값의 범위를 구하면 된다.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도 이런 그래프였다. 만약에 똑같이 여기가 알파 베타야. 그럼 영보다 작은 거, y 값이 영보다 작은 걸 찾는 거야. 자, 요 이차 함수 그래프가 내가 지금 x축만 그렸는데, 자, y축이 이렇게 있으면 y가 영보다 작은 건 바로 이 부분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x의 값들을 보는 거야. 이 점의 x값, 이 점의 x값, 이 점, 요 안에 있는 x값들을 다 보니까 어때요? 요 알파라는 값하고 베타라는 값 사이에 있죠. 그죠? 그래서 얘는 x가 알파보다 크고 베타보다 작다. 이런 식으로 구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차 부등식을 풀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이차 함수의 그래프를 보고 그때 y값을 보셔야 돼요. 항상 y값 꼭 기억을 해두세요. 자, 그럼 문제를 한번 가볼게요.
자, 이차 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다음 이차 부등식의 해를 구하시오. 자, 첫 번째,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다. 이때 내 무슨 값이라 했죠? y값이라고 했어요. 그럼 y가 영보다 크다 작다를 구별하려면 y가 영인 게 바로 이 직선이죠. 이거 x축. 이게 y가 영이네요. 이걸 기준으로 위쪽에 있으면 영보다 큰 거고요. 아래쪽에 있으면 영보다 작은 거예요. 그럼 자, 영보다 큰 거는요. 파란색으로 표시해보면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이 부분이 다 이 y가 영인 이 선을 기준으로 위쪽에 있잖아요. 그죠? 그 다음 영보다 작은 건 어디 있어요? 그러면 영보다 작은 건 요 밑에 이 부분이에요. 이해됐나요? 근데 이때는 무슨 값을 구하라 했죠? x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했어요. 첫 번째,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대요. 그럼 파란색이죠. 이 파란색, 포함, 이 파란색 부분의 x값의 범위를 구해보는 거예요. 자, 여기 있는 점들은 다 이렇게 내려보면 x값들이 다 어때요? 마이너스 삼보다는 다 왼쪽에 있네? 그럼 x는 마이너스 삼보다 작다. 또는 자, 여기도 된다 했잖아. 이 부분도. 이 부분의 x값을 다 수선의 발 내려서 보면 x값들이 다 어때요? 요 영이 되는 이 마이너스를 기준으로 다 오른쪽에 있네요. 그러면 x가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자, 그럼 그 다음에 영보다 작대요. 바로 이 초록색 부분이에요. 자, 이때 x값을 구하라 했죠. 이 점들의 x값들은 다 이렇게 x축에 내려보면 수선의 발을 내려보면 어때요? 여기 있는 점들이니까 마이너스 삼하고 요 마이너스 일 사이에 있겠죠. 그래서 항상 이런 문제를 풀 때 일단 영이 되는 애를 찾아야 돼요. y가 영이 되는 x값 두 개를 찾고 걔를 기준으로 크다 작다가 나뉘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그럼 영보다 작은 구간의 x 범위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x는 마이너스 삼하고 마이너스 일 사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됐죠? 자, 여기에서는요. 는이 안 붙는 이유 크다, 작다 였으니까 그대로 가시면 돼요. 근데 삼 번은 어때요? 영보다 크거나 같다 했죠? 그럼 영보다 큰 애들 여기 있잖아. 쟤네들 그대로 적어 일단. 자, 그 다음에 같아도 된대. 영이어도 된대. 영인 애가 어디 있어요? 마이너스 삼하고 마이너스 일이었죠. 여기다 는 붙이면 되는 거죠. 그럼 마찬가지로 영보다 작거나 같다도 그대로 같다만 붙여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차함수 그래프 이런 식 구할 때, 해 구할 때는요. 영보다 크다, 작다 이런 거 구할 때는 일단 뭘 찾으라고요? 영이 되는 x값을 먼저 찾는다. 됐죠? 그 다음 얘 이차 함수가 아래로 볼록이라면 이 형태이기 때문에 어떻게 되느냐? 영보다 크다라고 나오면 이 작은 값보다는 작고 이 큰 값보다는 크다. 이렇게 가시면 돼요. 영보다 작다 하면 요 사이에 들어가니까 요 사이에다가 x는 마이너스 삼하고 마이너스 일 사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이차 방정식, 아, 이차 함수 다른 문제, 어, 이 문제 한번 가보자. 요 문제 애들 생각보다 어려워하거든요. 그래서 요 문제는 꼭 내가 한번 설명을 해주려고 여기다 넣어놨어요.
자, 이차 함수 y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그래프와 직선 y는 mx 플러스 n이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다음 이차 부등식의 해를 구하시오. 자, 첫 번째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이러면 내가 어떻게 하랬어요? 먼저 이게 는 영이 되는 애 찾으라 그랬죠. 자, 는 영이 되는 애 x축이랑 만나는 거 요거랑 요거예요. 마이너스 이하고 이예요. 근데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라 했는데 얘는 어 위로 볼록이네요. 위로 볼록이면 아까 그것대로 하시면 안 돼요. 자, 위로 볼록인데 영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을 한번 색칠을 해보자. 이게 영이고요. 영보다 크다는 얘기는 이쪽입니다. 이쪽. 이렇게 되죠. 이 부분에 무슨 값? x값들을 다 찾아야 돼요. 자, 어때요? 이 x값들이 전부 다 이 영이 되는 애들 사이에 있잖아. 그죠? 마이너스 이하고 이 사이. 그래서 얘 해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요번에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영보다 작답니다. 자, 요 이차 함수 그래프에서 영보다 작은 거, 영인 애가 여기 있었고요. 영보다 작은 건 그거보다 아래쪽에 있는 이 부분이 되겠죠. 자, 이 부분의 x값의 범위를 구하셔야 됩니다. 자, 이때 x값들 다 구해보니까 어때요? 마이너스 이를 기준으로 왼쪽에 있고요. 그러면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이 부분도 봅시다. 이 부분들은 보니까 다 어때요? x값이 이인 애들보다 다 오른쪽에 있네요. 그럼 x는 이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거 이거 참 어려워 하더라고요. 요거는 다시 이거 다 지우고 다시 해볼게요. 요번에는요. 이차 함수뿐만 아니라 요 일 차 방정식, 이 일 차 함수 얘네들 사이의 관계예요. 자, 그럼 얘는 어떻게 할까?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mx 플러스 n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문제가 나왔어요. 자, 항상 아까 전에 이런 문제 풀 때 어떻게 했어요? 는영이 되는 애를 찾으라 했죠. 왜? 이게 는이 될 때를 기준으로 크다 작다가 나뉘거든요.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얘가 같은 애를 먼저 찾아요. 그래서 같은 애를 기준으로 크다 작다가 나뉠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랑 mx 플러스 n이 같아지는 점을 찾는 거예요. 같다는 얘기는 바로 교점이 돼요. 바로 이 점하고 이 점이 되는 거예요. 됐어요? 같아지는 애 찾았죠? 그러고 나서는 어떻게 하느냐? 얘를 기준으로 나누세요. 이렇게 나눌 거예요. 구간을. 이해됐나요? 자, 그러면 그렇게 한 다음에 자, 이제부터 파랑색은 이차 함수를 그릴 거예요. 이차 함수가 파랑색. 이렇게 그리고요. 그 다음에 어, 초록색은 일 차 함수 요 그래프 그릴게요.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첫 번째 문제에서는 어떤 애를 찾으라 했느냐 하면 자, 이차 함수랑 일 차 함수를 비교하면 일 차 쪽이 더 크거나 같아야 돼요. 이쪽이 더 크대요. 그럼 이 그래프에서 초록색이 더 위에 있는 애를 찾는 거야. 바로 어디예요? 여기. 여기 지금 초록색이 위에 있죠. 어, 그 다음 여기도 초록색이 위에 있네. 그럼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삼 번의 구간은 바로 이 구간하고 이 구간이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는 지금 초록색이 위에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적어야 될까? 마이너스 삼보다 왼쪽에 있네요. x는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여기 같다 있으면 같이 갖다 붙여주시면 되고요. 또 이 구간이라 했죠. 어떻게? 요 같아진 애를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가야지 초록색이 더 높아요. 그럼 여기 얼마? 일이죠. 그럼 x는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됐어요? 그럼 이제 두 번째 거 사 번 문제 한번 가볼게요. 요번에는 뭐라고 돼 있죠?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mx 플러스 n보다 크다. 어, 요번에는요, 이 차가 더 크래요. 그럼 이 차가 더 크면 어느 쪽에 초록, 아, 파랑색이 더 큰 거 찾으시면 돼요. 파랑색이 초록색보다 더 위인 거는 바로 이 부분이네요. 맞죠? 이 부분이 파랑색이 초록색보다 위쪽에 있죠. 어, 그럼 이때 x값을 구하시면 되는데 요 일인 값보다 안쪽이고, 아, 밑 작고요. 마이너스 삼인 것보다 위쪽입니다. 그래서 요 해는 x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죠? 가장 기본적인 이 차 부등식은 우리가 아까 전에 그래프 그려서 하듯이 하면 되고요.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보면 부등식을 구할 때 항상 어떤 애를 찾았죠? 는이 되는 애를 찾았죠. 왜? 작다, 크다, 요거의 기준이 되는 건 같다예요. 그래서 같은 애들을 먼저 찾아서 범위를 나누시고요. 거기에서 이 범위, 이걸 만족하는, 요 부등호를 만족하는 범위를 찾아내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요거 은근히 어려워하니까 요거 이런 문제 있으면 꼭 연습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자, 이 차 부등식 푸는 방법. 아까 대충 설명은 해드렸으나 일단 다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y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그래프를 볼 건데 이때 a가 영보다 크다는 가정하에 이 그래프가 그려진 겁니다. a가 영보다 작으면 이런 형태 아닙니다. 알죠? 자, a가 영보다 클 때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는 얘기는 얘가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아, 여기에 이거, 이게 적었어야 되는데. 아, 자, 여기다 적어 놓을게요. 자, 요 이 차 방정식의 판별식을 구하는 거야. 자, 요 이 차 방정식은 뭐 집어넣은 거예요? y 대신에 지금 영을 집어넣은 거죠. 그죠? 그 뭐예요? x 절편을 구하는 거예요. 자, 이 부등식, 아니, 이 이 차 함수에서 y 대신에 영을 집어넣었다는 얘기는 x 절편을 구하는 거고, 판별식이 영보다 크면 x 절편이 두 개란 얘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x축이랑 두 점에서 만나는, 알파, 베타에서 만나는 아래로 볼록인 이런 그래프가 되는 거고요. 판별식이 영이면 x절편이 하나예요. 어, x축이랑 한 점에서 만난다는 얘기죠. 그럼 x축이랑 한 점에서 만나면서 아래로 볼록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이해되셨죠? 다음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는 얘기는 x절편이 허수가 나오잖아. 허수는 실제로 존재하는 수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x절편은 없는 겁니다. 그러면 x축이랑 안 만나야 되니까 이렇게 떠있는 이런 형태가 되는 거예요. 이런 거 되게 많이 헷갈리는데 판별식이 영보다 이거 크다고 생각하는 애들 되게 많아. 이렇게 떠 있으니까 크니까 영보다 크니까. 근데 그게 아니에요. 알겠죠? x축과 만나는 점의 개수를 구할 때의 판별식이기 때문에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야지만 이렇게 떠 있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러면 이, 이거에 따라서 이차 부등식의 해가 다른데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 영보다 크다. 요 해 구해봅시다. 그럼 요 그래프에서 영보다 큰 거 찾아보세요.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죠. 그래서 x는 알파보다 작거나 x는 베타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여기서 영보다 큰 거는요. 요거 요거 다 되고 누구만 안 돼요? 알파일 때만 안 돼요. 알파는 영이잖아요. 영은 영보다 크다고 할 수 없거든요. 그죠? 그래서 x가 알파가 아닌 모든 실수가 되는 거예요. 얘는. 그럼 얘는요. 전부 다 영보다 크잖아요. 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는 모든 실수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그러면 영보다 크거나 같다 돼 있으면 여기다 다 같다만 붙여주시면 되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요. 아까 알파만 아니고 다 된다 했는데 영보다 크거나 같다 했으니까 같은 애까지 포함돼서 모든 실수가 되는 거예요. 얘는 여전히 모든 실수겠죠. 그죠? 그럼 이번엔 영보다 작은 거. 그래프에서 영보다 작은 부분 바로 이 부분이네요. 그러면 알파하고 베타 사이다. 여기서 영보다 작은 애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해가 없다. 얘도 영보다 작은 애 없죠? 해가 없다. 그럼 작거나 같다를 하면 얘는 여기다 는만 붙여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죠? 여기서는요. 작은 건 없어요. 영보다 작은 거 없잖아. 여기에. 그지? 근데 영인 애는 있죠. 그래서 얘는 해가 딱 하나가 나와요. x는 알파. 이렇게. 얘는요. 영보다 작은 애도 없고 영인 애도 없으니까 얘는 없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얘는 a가 영보다 클 때 그래프예요. 영보다 작을 때는요. 그래프의 모양이 좀 달라집니다. 알겠죠? 내가 하나 해볼, 이거 해볼까? 요번에는 a가 영보다 작은 경우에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요. 판별식이 영보다 크면 x축이랑 두 점에서 만나야 되는데 위로 볼록이니까 이런 형태. 알파, 베타. 그 다음 판별식이 영이니까 x축이랑 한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 요거 알파. 그 다음 판별식이 영이니, 영보다 작으면 x축이랑 안 만나면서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이니까 이런 형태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에서는 해가 어떻게 될까? 영보다 큰 애가 여기가 돼요. 이해되죠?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랑 자리가 바뀐다고 보시면 돼요. 영보다 큰 애들은 x하고 아, 알파와 베타 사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여기서는 영보다 큰 거 없고 얘도 영보다 큰 거 없고. 그럼 영보다 크거나 같다면 얘는 는만 붙여주시면 되고요. 얘는 영보다 큰 건 없지만 같은 애 하나 있다. x는 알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뭔 말인지 이해돼요? 그러니까 이 그래프 형태를 잘 기억해 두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차 부등식의 그래프는 총 몇 가지 경우가 나온다? 이렇게 여섯 가지가 나옵니다. a가 영보다 크다 하면 세 가지, a가 영보다 작다 해도 세 가지. 그런 말이 없으면 이 여섯 가지 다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문제 풀 때. 됐습니까? 자, 그럼 문제로 가볼게요. 자, 다음 이차 부등식을 푸시오. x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십사가 영보다 작, 크거나 같다. 자, 이런 문제 나오면 어떻게 했어요? 는영이 되는 애부터 먼저 찾으라 그랬죠. 자, 얘는요. 인수분해가 오 된다. 칠이 십사의 마마.
그죠? 그럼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칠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근데 영인 게 뭐하고 이하고 칠이라 했고요. 그러니까 x절편이 이, 칠이네요. 그 다음 x제곱 앞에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는 양수 일이니까 아래로 볼록인 요런 그래프가 됩니다. 자, 여기에서 영보다 크거나 같다. 큰 애들 여기 있고요. 같은 애 여기 있고. 그죠? 그럼 답은 x는 이보다 왼쪽이죠. 그죠? 이보다 작거나 같고 또는 x는 칠보다 크거나 같다. 얘가 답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이 영보다 크다. 자, 어, 얘 음수네요. 그럼 그래프를 위로 볼록으로 그리셔서 문제 푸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거 양변에 마이너스 일 곱해서 양수로 만들어주면 돼요. 근데 보통은요, 마이너스를 곱해서 양수로 만들어주라고 해요. 왜냐하면 한 가지로 통일하는 게 우리가 문제를 풀 때 훨씬 수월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양변을 마이너스를 곱하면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작다가 돼요. 음수 곱하면 부등호 방향 바뀌는 거 알고 계시죠? 자, 그 다음 어떻게 하랬죠? 는 영이 되는 애를 구하랬어요. 어, 얘는 인수분해가 안 되네. 그럼 어떻게 할까? 근의 공식으로 구해야 돼요. 이해돼요? 자, 그럼 얘를 근의 공식으로 얘 보자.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이다. 해를 구해볼게요. 짝수 차죠. 이 곱하기 이. 그러면 a분의 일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ac 이러니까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칠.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루트 칠하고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칠 이렇게 돼 있고요. 얘가 지금 내가 어떻게 만들었어요? 양수로 만들었으니까 아래로 볼록인 이런 그래프예요. 그 다음에 아까 어떻게 했죠? 이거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서 영보다 작다로 바뀌었으니까 영보다 작은 구간 여기를 찾는 거죠. 그래서 답은 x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루트 칠보다 크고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칠보다는 작다. 이게 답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만약에 내가 여기에서 아, 나 이거 부호 마이너스 안 곱하고 마이너스인 걸로 풀어보면 안 돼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렇게 해도 돼요. 알겠죠? 그럼 그렇게 해도 되니까 먼저 뭐 해야 돼요? 는영의 해를 구하면 돼요. 는영의 해는요, 얘랑 어차피 똑같아요. 왜냐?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은 영을 했을 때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면 얘가 되잖아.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얘랑 해는 똑같아요. 그 대신에 그래프 모양이 다른 거예요. 어떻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루트 칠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칠이고요. 얘 음수니까 위로 볼록인 이런 형태가 되는 거예요. 근데 뭐 찾으래요? 여기서 영보다 크다, 영보다 크다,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결국 요 사이가 돼요. 이거 두 개의 사이가 되네. 답은 똑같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기왕이면요, 하나로 통일해 주는 게 제일 망고 편해요. 그래야 내가 덜 헷갈리고. 그래서 마이너스가 나올 때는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서 양수로 만들어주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삼 번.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얘 인수분해 돼요. 삼, 삼은 구, 마마. 어떻게 되죠? x 마이너스 삼의 전체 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네요. 그럼 는 영이 되는 애가 뭐예요? 삼밖에 없어요. 그 말은 얘 그래프 그렸을 때 삼일 때만 x축에서 만나니까 요렇게 삼일 때 접하는 요런 형태가 되는 거예요. 근데 영보다 어떤 애? 크거나 같은 애 찾으래요. 영보다 큰 애들은 여기 다 있고요. 얘만 같아요. 삼일 때만. 근데 큰 것도 되고 같은 것도 되니까 결국엔 이거 다 되는 거에 되는 거예요. 그럼 얘는 해가 뭐야? 모든 실수가 답이 되는 겁니다. 됐나요? 자, 그럼 마지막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오가 영보다 작다. 자, 얘 인수분해 안 되죠. 오, 일 해가지고는 뭐 되는 거 없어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하라고요? 근의 공식으로 해를 구하라고. 일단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오는 영이 되도록. 그러면 근의 공식 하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어? 루트 안에가 어떻게 돼요? 음수가 나오네요. 얘는 한마디로 판별식이 영보다 작은 애였어요. 그럼 얘는 허근을 가지니까 x축이랑 만나는 점이 있다 없다? 없다. 그럼 어떻게 이렇게 떠 있어야 된다. 이렇게 떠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근데 얘가 영보다 어떤 애 찾으라고요? 작은 애 찾으랍니다. 자, 요 부분. 요 부분이랑 얘가 만나는 애가 있어요? 없어요? 하나도 없네요. 그죠? 영보다 작은 애가 하나도 없어요. 그럼 얘는 뭐야? 해가 없다가 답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어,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서 해주시면 된다는 거. 자, 그러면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번에는요, 이 차 부등식을 우리 보고 작성을 하래, 만들래. 그럼 아무데나 만드나? 아니죠. 뭔가 조건이 나오겠죠. 그죠? 그 조건이 뭐냐? 해가 나오는 거야. 해가 나와 있으면서 이 차 부등식을 구하라. 이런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럼 봅시다. 해가 x는 알파보다 크고 베타보다 작다고 x제곱의 계수가 일이랍니다. 자, 그러면 있잖아. 우리 x제곱의 계수가 일이면 아래로 볼록일 거고요. 그 다음 영보다 크다나 작다나 일 땐 뭐 어떻게 나올 텐데 알파, 베타가 둘 다 나왔다는 얘기는 뭐야? 는영을 했을 때 해가 알파랑 베타가 됐다는 얘기야. 한마디로 x절편이 알파, 베타 두 개란 얘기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죠. x축이랑 두 점에서 만나는 그게 바로 알파랑 베타란 얘기예요. 이해됐어요? 근데 뭐래요? 알파와 베타 사이라네요. 그럼 알파와 베타 사이면 이 부분에 해당되니까 이 부분, 그죠? 이 부분은 x축보다 어때요? 아래쪽에 있으니까 영보다 어떻다는 거예요? 작다는 얘기예요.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해가 영보다 작다 이렇게 나와야 될 것 같고요. 끝에가. 그 다음 요 이 차 방정식, 요 이 차 부등식의 요 이 차식은 어떻게 돼야 돼요? 는영을 했을 때 알파와 베타를 해로 가져야 되니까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 영보다 작다. 왜냐? 아래쪽이니까.
그래서 요거 풀어 헤치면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 이해되셨나요? 어, 그 다음은요. 그러면 요번에는 해가 x는 알파보다 작고 베타보다 작대, 아니 크대요. 그러면서 x제곱의 계수가 일이래요. 자, 만약에 여기에서 x 계수, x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 일이다 이러면 위로 볼록으로 그려야 돼요. 알겠죠? 일단 양수니까 그냥 갈게요. 일이니까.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돼야 돼? 얘도 마찬가지로 원래 이런 거 구하려면 어떻게 했어요? 는영의 해를 구하랬는데 는영의 해가 두 개가 나왔다는 얘기니까 얘는 x축이랑 두 점에서 만나는 이런 그래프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보면 x가 알파보다 작대요. 알파를 기준으로 작다. 위쪽 왼쪽으로 가야 된다. 이쪽이죠. 다음 베타보다 크다. 베타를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가는 그래프 이쪽입니다. 어, 다 어때요? x축을 기준으로 위쪽에 있잖아. 그럼 영보다 어떻다? 크다가 되는 거죠. 이해됐어요? 그래서 영보다 크다 되고요. 요 앞에 이 차식은 마찬가지로 는영을 했을 때 해가 알파, 베타가 돼야 되니까 알파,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어요? 자, 만약에 근데 x제곱의 계수가 음수가 나오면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음수에 맞춰서 하시면 돼요. 요거 하나만 한번 해볼게요. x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 일인 이차 부등식이다. 만약 이렇게 나왔다. 그럼 마이너스 일이니까 위로 볼록이셔야 되고요. 그 다음 해가 알파, 베타 두 개가 나왔다는 얘기는 어떻다는 얘기를 했죠? 는 영으로 했을 때 해가 두 개가 나왔으니까 x축이랑 두 점에서 만나야 돼요. 자, x축이랑 두 점에서 이렇게 만나요. 그죠? 그 다음에 계수가 마이너스 일이라서 위로 볼록으로 했어요. 그랬다. 그 다음에 이 해가 어떻게 된다고요? 알파와 베타 사이라 했으니까 알파랑 베타가 있으면 요 사이에 있는 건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그죠? 그럼 x축을 기준으로 위쪽에 해당되겠죠. 그럼 얘는 어떻게 해야 돼? 영보다 크다고요. 그러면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해놓고 이게 끝이 아니에요. 왜? 계수가 마이너스 일을 했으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해주셔야 돼요. 이해됐나요? 근데 있잖아. 재밌는 건 이 상태에서 양변에 마이너스를 한번 곱해볼래요? 마이너스를 곱하면 어떻게 돼요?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하고 얘 영인데 영보다 작다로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버려요. 이거 어디서 본 거예요? 얘랑 똑같네요. 그죠? 그래서 만약에 이런 이차 부등식을 작성하라고 했을 때는요. x제곱의 계수가 뭐 이다, 삼이다, 아니면 마이너스 오다 이런 거 나오면요. 일이라고 생각하고 먼저 풀어요. 그 다음에 x제곱의 계수가 뭐 이다 하면 여기다 이를 곱하는 거고요. 마이너스 삼이다 하면 마이너스 삼을 곱할 때, 이럴 때 음수를 곱할 때는 부등호 방향 항상 바꿔야 돼요. 그것만 해주시면 문제는 쉽다. 알겠죠? 그래서 x제곱의 계수가 뭐든지 간에 먼저 일이다 생각하고 먼저 요걸 찾은 다음에 x제곱의 계수가 양수 뭐 이, 삼, 사 이런 애들은 여기다 이만 곱해주면, 그것만 곱해주면 되고요. 만약에 x제곱의 계수가 음수로 나오면 양변에 곱하니까 부등호 방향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럼 문제로 가볼게요. 자, 해가 다음과 같고 x제곱의 계수가 일이다. 아, 얘는 일이라고 나와서 너무 쉽네요. 그죠? 그럼 이보다 크고 오보다 작대요. 일이니까 일단 아래로 볼록인데 이, 오가 나왔다는 얘기는 는영을 했을 때 x축에서 이, 오에서 만난다는 얘기예요. 근데 영, 근데 그거 어떻다고요? 이하고 오 사이래요. 그럼 여기네요. 요거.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영보다 작다가 되는 거고요. 이하고 오가 나왔다는 얘기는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작다. 이렇게 돼요. 그럼 얘 풀어 헤쳐볼까요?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십이 영보다 작다. 이게 답이 되네요. 자, 그 다음 거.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또는 x는 삼보다 크다. 얘도 또 마이너스 이, 삼 두 개나 나왔네요. 그럼 아래로 볼록이면서 마이너스 이, 삼. 맞죠? 얘가 계수가 일이니까 그냥 다 아래로 볼록으로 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마, 만족하는 범위를 보자. 마이너스 이보다 작대요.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부분 이 부분이고요. 요 x축에서 왼쪽으로 가는 거. 다음 삼인 애들보다 크다 했으니까 요거다 오른쪽으로 가는 요런 두 군데네요. 다 어때요? x축을 기준으로 위쪽에 영보다 크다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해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는영을 했을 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을 가지려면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돼야 되네요. 그럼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크다가 답이 되는 겁니다. 됐죠? 자, 그 다음 x는 일, 어? 하나밖에 안 나왔어. 자, 이 말은 뭘까? 여기 있으면 x축이랑 몇 군데에서 만난다고? 딱 한 군데에서 만나는 거예요. 여기가 일인 거예요. 이해됐어요? 근데 여기서 해가 x는 일 딱 하나밖에 없대. 왜 이럴까? 그럼 일단은요, 얘가 완전 제곱식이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렇게 될 거고요. 영보다 뭐 크다 작다 하고 뭔가 는이 하나 붙을 거예요. 그래 요거 하나밖에 안 나온다 했죠. 만약에 크거나 같다 하면 어떻게 돼? 큰 거랑 같은 거랑 하면은 모든 실수가 돼버려요. 그럼 이 크다가 아니네. 그럼 어떤 경우야? 작거나 같다가 되는 거야. 작은 애 있어요? 없어요? 여기? 작은 애 없어요. 같은 애는 하나밖에 없어요. 그럼 같은 애만 적을 수 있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그래서 식은 답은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x는 이가 아닌 모든 실수다. 이것도 마찬가지로고요. 이가 아닌 이라는 게 하나 나왔죠. x절편이 이인 거예요. 그리고 나서 아래로 볼록인 이런 그래프예요. 자, 근데 이가 이 빼고 다 된대. 자, 이 빼고 다 된다. 어떤 부분일까요? 이 말고 요거 이는 색칠하면 안 되고 나머지 다 된다. 그럼 이 부분도 되고 이 부분도 되네. 다 x축을 기준으로 어때요? 위쪽에 있죠. 그럼 영보다 크고요. 같았으면 이도 포함이 되는데 같다가 없기 때문에 이가 빼고 나머지가 다 된 거예요. 이해됐어요? 그럼 얘는 이인 해만 하나 가지려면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가 영보다 크다. 이게 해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할 수 있겠죠? 이렇게 그래프, 아니, 이차 부등식의 작성까지 오늘 같이 공부해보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차 부등식 두 번째 시간으로 아마 이차 부등식을 끝내지 싶어요. 어, 다음 시간에 이차 부등식 마지, 마지막 마저 다 하고 끝내고 마지막으로 직선의 방정식, 도형의 방정식 이 부분 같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수고 많았어요. 안녕.